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상북도교육청과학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오 년 제사십육 회 경상북도 학생과학발명품경진대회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회 진행 과정에 대해 간략히 안내드립니다. 우선 삼월에서 사월 초까지 학교 자체 계획을 수립하시고 학교 대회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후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지역교육지원청에서 안내되는 예선대회를 참가하고 고등학교는 과학원에서 안내되는 예선대회에 참가하시면 됩니다. 고등학교 및 지역시군 예선대회를 통과한 작품이 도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본 대회의 출품 작품 내용은 과학적 사고와 창의적 발명을 활용하여 직접 제작한 작품으로서 널리 보급할 가치가 있는 과학기술 창작품입니다. 출품할 수 없는 작품도 정해져 있는데요. 출품자가 직접 창안하여 연구한 작품이 아닌 것, 유사대회에서 이미 공개되었던 작품은 창의적인 발명을 하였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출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내기 전 기존에 유사한 작품이 없는지 국립중앙과학관, 특허청, 인터넷 포털 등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 대회는 과학발명품 경진대회이기 때문에 과학적 원리로 설명할 수 없는 작품은 출품할 수 없습니다. 작품을 전시했을 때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주는 작품 역시 출품할 수 없습니다. 본 대회의 출품 분야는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입니다. 그래서 출품자의 자격은 초, 중, 고등학교 재학생입니다. 출품 작품의 규격은 가로 구십 센티미터, 세로 팔십 센티미터, 높이 오십 센티미터 이내의 완제품입니다. 출품 수는 일 인당 한 개의 작품입니다. 다음은 대회 절차입니다. 먼저 서류 제출입니다. 예선 대회를 통과한 작품은 도대회 출품 시 작품 설명서, 출품 입상 통계표, 출품 목록, 연구윤리 준수 서약서 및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제출합니다. 작품 설명서의 경우 다섯 부를 출력하여 우편 또는 인편으로 제출해야 하는데, 작품 요약서를 작품 설명서 목차 앞쪽에 삽입하고 표지 및 본문에 개인 또는 소속을 알 수 있는 인적사항 등을 포함한 출력물 한 부, 포함하지 않은 출력물 내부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또한 과학원 홈페이지에 파일을 탑재하셔야 합니다. 작품 반입 및 설치는 오월 십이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경상북도교육청과학원 지하 특별전시장으로 최종 완성품, 작품 설명표, 탐구일지, 탐구 과정을 보여주는 결과물을 가져와서 정해진 전시대 위에 설치하면 됩니다. 작품 설명표 설명 차트는 과학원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받아서 전지 크기로 인쇄하여 게시하시면 됩니다. 설명 차트에는 제작 동기, 내용, 결론을 요약 정리하여 선명하게 기재해 주시고 강조하고 싶은 점은 색깔 있는 문자나 그림으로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면담 심사입니다. 면담 심사는 오월 십삼일 화요일 개인 면담 방식으로 진행되고 출품자 개인 당 한 번의 발표 기회가 부여됩니다. 이때 출품자의 작품에 대한 요약 설명이 삼 분, 심사위원의 질의에 대한 응답이 칠 분 동안 진행됩니다. 면담 심사 시에는 암기한 내용을 단순히 전달하기보다 작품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좋고, 작품의 제작 과정보다는 자신의 작품이 어떤 좋은 점을 가지고 있는가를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심사위원이 요청 시 즉석에서 작품을 시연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사 기준입니다. 심사 영역은 창의성 및 탐구성, 실용성, 노력도, 경제성입니다. 서류를 통한 서면 심사 시 창의성 및 탐구성, 실용성, 경제성을 평가하며 면담 심사 시 이와 함께 노력도도 평가하게 됩니다. 전체 심사 배점 중 창의성, 탐구성에 대한 배점이 가장 큽니다. 발명품 대회이기 때문에 창의적인 것, 기존의 문제점을 어떻게 독창적으로 해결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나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어도 다른 누군가가 먼저 생각했을 수도 있으니 반드시 기존 제품이나 작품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대회의 주요 일정입니다. 고등학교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경상북도교육청과학원으로 제출한 서류에 대한 심사를 통해 예선대회를 합니다. 교육지원청 예선대회를 통과한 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과학원의 고등학교 예선대회를 통과한 고등학교는 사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이틀 동안 도대회 서류를 제출합니다. 오월 십이일에 경상북도교육청과학원으로 작품을 가져와서 설치하고 오월 십삼일에 면담심사를 진행합니다. 오월 이십이일에 도대회 결과를 공문과 과학원 홈페이지에 탑재합니다. 대회 관련하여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과학원 담당 연구사에게 전화나 업무용 메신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제사십육 회 경상북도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